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최근에 부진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최근 열린 하이덴하임전에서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고 삼 실점에 모두 관여했습니다. 이 패배로 디펜딩 챔피언 바이에른 뮌헨은 승격팀의 역전패를 당하는 굴욕을 썼습니다. 많은 기대를 받았던 김민재 선수가 부진에 빠지자 독일 언론 키커는 김민재 선수의 부진을 다룬 기사를 전했습니다. 키커가 무슨 내용을 전했는지 김민재 선수의 언급 부분을 중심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키커는 토마스 투헬 감독은 하이덴하임전에서 더리흐트와 다이어에게 불필요하게 휴식을 줬고 교체로 들어간 선수들에게 실망했다. 이제 김민재의 경우에는 자신감이 부족한 것인지 실력이 부족한 것인지 의문이 제기된다 라고 했습니다. 상당히 강한 워딩이죠. 이어서 물론 바이에른 뮌헨의 패배는 팀 전체의 책임이다. 수년 동안 바이에른 뮌헨의 전형적인 것으로 간주됐던 어떤 것도 구현되지 않았다. 승격팀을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앞서는 건 승리를 보장하지 않는다. 바이에른 뮌헨은 고통스럽게 배웠지만 당연한 결과를 얻었다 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하지만 하이덴하임전 붕괴의 심각한 이유는 내부 수비에 있다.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는 투헬 감독이 오랫동안 선호한 듀오였는데 이제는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보여줬다. 실수를 저지르는 우파메카노는 새롭지 않다. 김민재도 이 대 이 상황에서 완전히 오판에 역전골의 빌미를 제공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재 선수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키커는 지난 시즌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로 선정된 김민재의 이력을 생각하면 놀라운 일이다. 이탈리아는 수비를 예술로 만든 리그다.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그 모습이 아주 드물게 나왔다. 종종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본능이 부족하다. 앞으로 나가서 수비를 하는 게 중요할까? 아니면 뒤로 물러나서 수비를 하는 게 중요할까? 김민재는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아스날전에서 투헬 감독은 다이어와 더리흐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김민재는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된다. 이를 위해서 엄청난 개선이 필요하다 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공격적인 김민재 선수의 수비 방식에 대해 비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나폴리 시절 김민재 선수는 과감한 수비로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앞으로 나가면 뒤에 다른 선수들이 백업을 하면서 빈틈을 채웠죠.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그런 장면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나갔다가 수비에 실패하면 이게 바로 위험한 장면이 됩니다. 다른 선수들이 뒷공간을 커버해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면서 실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비판은 김민재 선수가 받게 됩니다. 이번 활약으로 챔피언스리그 팔 강 아스날전에서는 더리흐트와 다이어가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개인적으로 김민재 선수의 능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난다면 기회를 받고 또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커리어 처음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팀이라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잘 극복하고 다시 주전으로 올라섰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